요즘 이상하지 않습니까? 몸은 침대에 누워있는데 머리는 새벽 두 시까지 멈추질 않습니다. 안 좋은 일도 없는데 이유 없이 불안하고 좋은 일이 생겨도 크게 기쁘지 않습니다. 회사가 문제일까요? 통장이 문제일까요? 인간관계가 문제일까요? 아닙니다. 사실 우리를 갉아먹는 건 딱 하나입니다. 잔잔해야 할 마음이 하루 종일 소음을 내고 있다는 것. 쇼펜하우어는 정확히 짚어냅니다. 마음의 안정이 없는 행복은 있을 수 없다. 생각해보세요. 상사의 한마디, 친구의 인스타 게시물, 동창의 내 집 마련 소식. 그때마다 마음속 바퀴가 미친 듯이 돌기 시작합니다. 나만 뒤처진 거 아냐? 나도 저 정도는 되어야 하는데. 이 바퀴를 세우지 않으면 힐링 여행을 가도 연애를 해도 잠깐 기분만 바뀔 뿐 근본은 그대로입니다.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? 쇼펜하우어가 전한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불편한 인간관계를 잘라내야 합니다. 만날 때마다 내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사람, 대화가 끝나면 괜히 초라해지는 사람, 그래도 인연인데 이 말 뒤에 숨어서 당신의 평정을 팔아넘기지 마세요. 둘째, 비교를 멈춰야 합니다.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. 우리는 가진 것을 남의 것과 비교하길 멈추지 않는 한 결코 행복할 수 없다. 남의 성공이 당신의 삶을 망가뜨리는 게 아닙니다. 당신의 시선이 스스로를 난도질하고 있는 겁니다. 셋째, 과도한 희망을 거두어야 합니다. 조금만 더 버티면 완전 행복해질 거야. 이 생각이 당신을 살리는 동시에 미치게도 합니다. 행복은 먼 미래의 잭팟이 아니라 오늘 하루 더 망가지지 않게 지켜낸 작은 평정에서 시작됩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이것 하나입니다. 마음을 잔잔하게 지키는 사람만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자기 삶을 완주합니다. 혹시 지금 떠오르는 얼굴 하나, 정리해야 할 관계 하나가 있습니까? 그게 바로 당신의 평정을 갉아먹는 소음입니다. 오늘 그 사람에게 보내는 연락을 한 번만 줄여보세요. 그게 당신 마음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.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생각들 매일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눌러두세요. 당신이 흔들릴 때마다 대신 브레이크를 잡아줄 문장들 제가 계속 준비해 두겠습니다.